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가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는 중심 구절로 되어 있습니다. 열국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포로에서 해방시키시고 다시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시니까 세상이 주는 두려움을 이기고 소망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어제 이제 40장 뒷부분에서 왜 우리의 길은 여호와 앞에 숨겨졌으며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무심함과 자신들이 포로되어 이렇게 고통당하는 것에 대해서 참 신원해 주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참 억울합니다. 왜 하나님은 침묵하십니까? 이렇게 불만을 표출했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주께서 열방을 심판하실 것이니 그 과정에서 이제 막 정세가 막 혼돈될 것입니다. 앗수르는 새롭게 일어나는 신흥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이고, 또 여기 보시면 내 종을 오게 한다는 것은 이제 고레스 왕을, 뒤에도 또 나오지만 고레스 왕을 이야기합니다. 고레스 왕이 일어나서 막 다른 나라를 치고 막 이러면서 국제 정세가 막 한판 요동을 치게 될 것인데, 그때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이렇게 주님이 그들을 격려하시는 겁니다. 지금 미국도 관세 전쟁을 시작했고, 지금 중국, 일본, 북한 여러 나라들이 지금 국제 정세가 굉장히 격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 국제 정세를 바라보면서 불안해하지 말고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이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역사의 주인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열국을 심판할 자를 동방에서 불러와서 세상 왕들을 징치하겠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누가 처음에는 1절에 민족들아 그리고 섬들아 잠잠하라 그리고 가까이 나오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가서 이렇게 한번 변론해보자 하는 식으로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2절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겠느냐. 이게 이제 동방에서 깨워진 사람을 이제 나중에 보면 뒤에 나오는데 고레스입니다. 누가 이런 한 사람을 주님이 탁 불러내셔서 열방을 막 이렇게 이 사람이 굉장한 힘을 가지고 다른 나라를 막 이렇게 징벌하고 정복하죠. 누가 이런 일을 해가겠느냐? 바로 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하시는 겁니다. 부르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심판하여 이스라엘을 포로잡아가고 괴롭히던 그 나라들을 하나님이 고레스를 통해서 심판하시고 적국을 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시작부터 끝까지 인간의 생사화복과 열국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권력자들 사이에서 우리 나라가 이제 막 힘겹게 살아가는 것 같고 또 현 정부도 어떻게 지금 국가 정책을 펼칠지 어떻게 국민들이 어렵게 될지 참 불안한 면들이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역사의 주인은 지금 이재명 정권이 아니라 그 위에 역사하시는 역사의 주인, 왕들과 권력자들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주님이심을 우리가 이제 기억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을 택하신 야곱으로 그렇게 이제 부르시죠. 말씀 중에 보시면 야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8절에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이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속에는 결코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는 그런 약속이 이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국제 정세의 격변 속에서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대적들은 수치와 욕을 당한 채 역사에서 사라질 것이다. 주님이 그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9절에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포로되어서 앗수르, 바벨론 뭐 각국으로 막 이제 흩어져 있었거든요. 앗수르는 어느 나라를 정복하면 그 나라가 다시 이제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전 세계로 흩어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너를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다 내가 불러 모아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택하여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그들이 정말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그들이 이제 형벌을 받아서 다른 나라로 다 이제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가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연단이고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이제 그 속에 택한 자들이 있죠. 남은 자들. 그러면서 10절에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함께 하겠고 너를 도와주겠다고 이제 약속하십니다. 11절에 너에게 노하던 자들, 뭐 앗수르, 바벨론 이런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할 것이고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다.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다. 언제 증발해 버렸는지 다 소멸을 주님이 소멸해 버리셔서 사라지고 없다는 겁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해 나가다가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이제 영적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면 이제 싸워야 되겠죠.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주님께서 싸워주시고 주님께서 그들을 물리쳐 주셔서 언제 사라졌는지 그렇게 주님이 싸워주시고 주님이 대적해서 다 물리쳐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앞에 큰 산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산 같은 대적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스룹바벨아 네가 무엇이냐? 아니 큰 산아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하는 것 같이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면 성령께서 다 없이 하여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구원을 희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을 종으로 택하시고 붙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포로 신세에서 해방하시고 새롭게 창조하시겠다는 약속이 지금 이제 40장부터 이제 계속 나옵니다. 어떤 존재로 새롭게 창조하시는가 하면 포로되어 노예 생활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15절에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는다는 겁니다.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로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이스라엘을 타작 기계처럼 만들어서 다른 나라에게 심판을 당하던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를 심판하고 다른 나라를 쳐서 멸하는데 그들을 가루로 만들어버리겠다는 거죠. 그런 강력한 존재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새롭게 창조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바람 앞에 겨처럼 그냥 날아가 버릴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하나님이 강하게 세우시는지. 그래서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나님의 큰 권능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적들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물리치게 하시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으로 자랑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 봐라. 전에는 앗수르가 포로잡아가면서 너희 신 여호와를 너희들이 섬기는데 여호와의 신 우리 신에게 졌잖아. 너희 신 아무것도 아니네 이랬는데 그것을 뒤집어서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폐허된 땅을 생명이 자라는 곳으로 하나님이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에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쭉 19절 20절까지 하나님께서 새로운 창조를 일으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원수들을 처단할 뿐만 아니라 강포한 나라들은 사라지고 평화와 안식의 새 땅이 펼쳐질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광야를 지나 포로되어 있다가 거기서 출바벨론해서 광야를 지나 해방을 경험하게 될 것을 17절에서 20절 말씀하고 있고, 이것은 마치 마른 땅에 샘근원이 생기고 광야가 여호와의 동산과 같이 되는 새 창조의 사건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삶에서도 혹시 하나님의 연단으로 참 광야같이 되고 생수와 못이 없고 피폐해졌던 그런 부분에도 하나님이 다시 성령을 부으시면 거기에는 성령의 생수가 흐르고 각종 나무가 철 따라 열리는 과실을 맺는 나무들이, 그리고 그 생수가 잎사귀도 치료하는 잎사귀가 되게 하고 열매가 가득히 맺히는 그러한 새 창조. 그래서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에 놀라운 열매가 맺히는 생수의 강이 흐르는 성령의 역사가 강같이 흐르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은혜의 새 창조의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풀리지 않는 국내 문제, 또 국제 다른 나라와의 외교 관계 크게는 그렇고, 또 우리 교회와 우리 개인에게도 하나님께서 어떤 풀리지 않는 답답한 상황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다 풀어주시고 열매 맺지 못했던 광야와 같은 곳에서도 하나님께서 생수가 솟고 거기에 놀라운 열매들이 맺히는 은혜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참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불확실성의 시대입니다. 지금 국내 자영업자도 그렇고 취직이나 젊은이들이나 모든 상황이 불확실성의 시대지만, 그래서 불안한 미래 때문에 현대인들이 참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도와주리라고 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우리가 나아가면서 불안한 모든 현실의 그림자를 다 물리치면서 새로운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는 놀라운 미래를 펼쳐나가실 것입니다.